290점 맞고도 떨어졌습니다. 최상위권인데 불합격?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. 2026 수능 가채점 결과 점수 높은 애들이 떨어지는 진짜 이유가 밝혀졌습니다. 지금부터 딱 2분만 집중하세요. 이거 모르면 정시에서 피봅니다. 자, 이번 가채점 분석 결과 보세요. 국수탐 290점 이상 최상위권, 국어 97점, 수학 98점, 탐구 96점, 거의 만점이죠. 근데 영어요. 평균 93.4점, 다른 과목은 다 98점인데 영어만 93점이에요. 이게 왜 문제냐? 최상위권끼리 경쟁하면 영어 5점 차이로 당락이 갈립니다. 영어 반영 비중 높은 대학 지원했다가 만점 받고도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럼 다른 점수대는요? 240점대 서울 중상위권 노리는 학생들. 이 친구들의 약점은 뭘까요? 수학입니다. 평균 80.9점으로 가장 낮아요. 수학 가중치 높은 대학 지원하면 국어 아무리 잘 봐도 소용없어요. 200점대 서울 진입권 학생들. 이 친구들 약점은요? 국어예요. 평균 66점대 국어 점수 낮으면 지원 가능한 대학 자체가 확 줄어듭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? 첫 번째, 내 약점 과목 파악하세요. 290점대면 영어, 240점대면 수학, 200점대면 국어. 두 번째, 대학별 가중치 확인하세요. 영어 약하면 영어 반영 비중 낮은 대학 찾으세요. 수학 약하면 수학 가중치 낮은 대학 공략하세요. 세 번째, 사탐넌 변수 체크하세요. 사탐으로 자연계 지원하는 학생 21%나 돼요. 과탐 가산점 있는 대학이면 예상외로 불리할 수 있습니다. 정시는 단순 점수 합산 게임이 아닙니다. 내 약점을 가려주는 대학을 찾는 게임이에요. 오늘 알려드린 거 정리하면요. 내 점수대 약점 과목 확인, 지원 대학 과목별 가중치 분석, 약점 상쇄할 전략 대학 3부터 5개 선정. 이거 안 하면 점수 높아도 떨어지고 이거 하면 점수 낮아도 붙습니다.